브라질 출신의 화려한 모델 탈리타 두발레. 그의 또 다른 직업은 저격수 용병. 모델이자 저격수로 활동했던 그가 우크라이나에서 전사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지난 5일 외신은 탈리타가 러시아군의 공습으로 벙커에서 목숨을 잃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공습 당시 탈리타는 마지막까지 벙커를 지켰던 유일한 한 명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의 주 임무는 러시아군의 진격을 막는 일이었습니다. 탈리타의 동생에 따르면 탈리타는 평소 인도주의 활동과 생명 구조에 소명을 가지고 살아왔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저격수와 구조대원으로 3주간 활동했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모델과 배우로 활동하다 법학을 전공한 뒤 NGO와 함께 동물구조 활동에 참여하기도 했으며, 인도주의적 임무에 함께하기 위해 이라크에서 테러단체 ISIS와도 맞서 싸웠던 실력 있는 용병이었습니다. 그는 ISIS와의 전투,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자신의 SNS로 전해오기도 했었는데요. 한편 벙커로 그녀를 찾으러 왔던 브라질 군인 출신 동료도 함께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는 최근 2주간 우크라이나 하르키우 지역에 대대적인 포격을 가했습니다. 이 포격으로 8살 아이를 포함한 민간인 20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